다음 사연입니다. 앉기만 하면 꼬리뼈가 아픈 사람은 이유가 뭔가요? 이 꼬리뼈 아픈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앉아있을 때도 굉장히 불편하다고 하고, 이런 분들이 한번 엉덩방아 제대로 찧으면서 꼬리뼈를 다쳤다든지 꼬리뼈에 골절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게 동물들은 꼬리뼈가 굉장히 긴데 사람은 이게 퇴화했죠. 그래서 굉장히 조그맣게 있지만 거기에 굉장히 많은 근육의 힘줄과 인대들이 와서 붙습니다. 그래서 그 꼬리뼈가 틀어지고 나면 사실 좀 불편하긴 해요. 근데 이거를 현실적으로 다시 부러뜨려서 바른 모양으로 잡는 것도 사실 할만하지 않고, 그럴 때 꼬리뼈의 모든 문제는 꼬리뼈가 붙어있는 그 위에 커다랗게 세모 모양으로 좀 넓적한 우리 골반 뒷면을 담당하고 있는 천골이란 뼈가 있습니다. 천골이 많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꼬리뼈의 위치가 확 틀어져 있어요. 그러면 꼬리뼈의 모양을 얘기하기 이전에 천골이 올바른 위치로 딱 맞춰져서 꼬리뼈가 정상 위치, 그리고 양쪽 인대와 힘줄들의 길이, 긴장도 이런 것만 딱 맞춰줘도 굉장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천골은 양쪽에 이렇게 코끼리 귀처럼 생긴 장골이라고 하는 다리뼈가 붙어있는 그 뼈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천골이 많이 틀어져 있다는 얘기는 양쪽 장골이 많이 틀어져 있다는 얘기죠. 단순히 골반이 앞으로 기울었어요, 뭐 돌아갔어요 이런 게 아닙니다. 뼈들끼리 관계가 이렇게 비틀어져요. 그래서 천골의 위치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틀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밑에 있는 꼬리뼈는 정상 위치를 벗어나면서 양쪽에서 오는 인대와 힘줄의 그 긴장도가 다 달라지면서 굉장히 불편함 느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분들일수록 내 골반이 굉장히 부정렬이 심하다는 거를 좀 이해를 하고, 이게 정상 위치로 쫙 돌아오면 다리 위치도 돌아오지만 가운데 끼어 있는 천골도 정상 위치로 딱 맞춰지죠. 이게 보면 보여요. 보면은 골반이 딱 맞춰지면 뒤에서 보면은 판판하게 세모나게 평지가 딱 생기고 엉덩이 골이 똑바로, 골반 틀어진 분들은 엉덩이 골이 확 휘어서 오른쪽이나 왼쪽 한쪽 어깨를 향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게 맞춰지면 평평한 세모 모양 평지 위에 엉덩이 골이 똑바라지면서 후두부의 중앙을 향해서 딱 가리키는 그런 식의 어떤 모양이 형성이 됩니다. 천골이 똑바로 잡혔다는 건데, 천골이 잡히면 꼬리뼈에 좀 디테일한 살짝의 골절이나 이런 모양 변화를 감안을 하고라도 확 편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